요즘에 아마존에 대해서 찾아보면 참 많은 유튜버 혹은 강사들이 아마존 사업 시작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툴들 참 많이 추천해주죠. 뭐 가장 유명한 힐리움 텐, 바이럴런치, 정글 스카우트에서부터 그 외에도 참 여러 가지 많은 아마존 관련 소프트웨어들이 존재하는데요. 그렇기에 이번 영상에서는 셀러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세 가지 소프트웨어, 힐리움 텐, 바이럴런치, 정글 스카우트 중에서 어떤 소프트웨어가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소프트웨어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냥 여러분에게 이 소프트웨어가 가장 좋으니까 이 소프트웨어 사용하세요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단 각 소프트웨어마다의 장점과 단점들, 소프트웨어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제품 데이터의 정확도, 키워드 리서치 정확도에서부터 시작해서 기능성, 편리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이 다섯 가지의 요소들로서 힐리움 텐과 바이럴런치 그리고 정글 스카웃을 비교 분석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총 점수들 모두 다 더해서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 중에서 가장 좋은 소프트웨어는 무엇이며 각각 상황당 여러분은 어떤 소프트웨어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지 또한 알려드릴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연구하는데 사용한 제품의 수는 세 가지 제품들밖에 되지 않아요. 당연히 너무나도 부족한 데이터량이지만 그래도 각 소프트웨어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드리는 목적으로서는 세 개의 제품만으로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더 이상의 제품의 데이터는 실험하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저희 연구 결과를 그냥 들으시는 것보단 나중에 시간과 자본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여러분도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린 방식 그대로 여러분만의 소프트웨어 연구를 진행하셔서 저의 데이터의 정확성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저희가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 기능 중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 볼 데이터는 바로 제품 데이터의 정확도예요. 제품 데이터는 셀러들이 이 소프트웨어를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부분이며 여러분의 제품 리서치 단계에서 경쟁 제품들의 월 매출과 월 판매량, 그거 외에도 평균 리뷰 개수, 마켓 트렌드 등등 여러분 제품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유익한 데이터를 저희에게 제공해주고, 저희는 그 데이터를 사용함으로써 다양한 면에서 충분히 계산이 된, 경쟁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서 충분한 매출 또한 올릴 수 있는 그런 틈새 시장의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 제품 데이터인데요. 그렇기에 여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이 얼마나 정확한가, 실제 제품의 한 달 판매량과 이 소프트웨어에서의 예측하는 제품 한 달 판매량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가가 결국 이 소프트웨어가 일을 잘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데이터가 그 연구 결과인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여러분이 이 영상 끝나고 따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상세글에 이 데이터 스프레드시트 링크 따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스프레드시트만 보게 된다면 조금 이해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가장 위에 나오는 한 달 매출이 이 세 가지 제품들의 실제 한 달 판매 매출이고, 그 밑에 나오는 수치는 각각의 소프트웨어에서 제게 제공해준 예상 매출과 각각 실제 매출에 비해 몇 퍼센트가 일치했는지 알려주는 수치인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수치는 낮으면 낮을수록 소프트웨어에서 예측된 매출이 실제 매출과 가까웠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에서의 데이터 결과를 조금 더 확인하시기 쉽게 오차 범위를 평균으로 계산해서 각 소프트웨어들이 각 제품들의 매출과 얼마나 근접했는지 적어둔 것이 바로 이 오차 범위 평균 수치이죠. 이 수치 또한 낮으면 낮을수록 실제 매출과 근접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고, 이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이 소프트웨어의 데이터를 믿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수치예요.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글 스카우트가 제품 리서치 데이터 면에서는 가장 실제 데이터와 근접했으며, 힐리움 텐과 바이럴런치는 정글 스카우트에 비해 살짝은 떨어지는 결과를 보여주었죠. 그렇게 저는 제품 리서치 데이터 면에서는 정글 스카우트에게는 가장 높은 점수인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힐리움 텐은 제품 리서치 정확도 점수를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을, 그리고 바이럴 런치는 삼 점 오 점을 줄게요. 그 다음으로 확인해 볼 것은 키워드 리서치 정확도 점수예요. 아마존에서는 상대방의 제품 하나하나가 얼마의 매출을 올리는지 아는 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키워드 리서치 파트예요. 아마존은 지금 글로벌적으로 가장 큰 온라인 쇼핑몰이기 전에 네이버와 구글 같은 검색 엔진이에요. 하지만 네이버와 구글과는 조금 다르게 무언가 궁금할 때 찾아오는 검색 엔진이 아니라 무언가 사고 싶을 때 오는 살짝은 특이한 검색 엔진이죠. 그렇다라는 말은 저희는 저희 소비자들이 이 제품을 구매할 때 정확히 어떤 키워드로서 이 제품을 검색하는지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냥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가 아니라 사람들이 저희 제품을 많이 구입하는 키워드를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찾아야만 하는 것인데요. 이건 아마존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최소한 한 번 이상 제품 판매가 이루어진 키워드들, 즉 키워드 광고를 통해서 효율성이 충분히 증명된 키워드들과 이 소프트웨어에서 제공하는 키워드들과 비교해서 이 소프트웨어들이 제공하는 키워드 리스트가 실제로 좋은 키워드인지 아닌지를 비교 분석해봤어요. 그리고 결과는 이렇게 나왔죠. 이번에도 각 파트마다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이전과 비슷하게 가장 위에 보이는 파트, 효율적인 키워드 개수가 키워드의 효율성이 증명된 키워드 수를 말하는 것이고, 그 밑에 소프트웨어의 키워드 검색 결과는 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얼만큼의 키워드 검색 결과가 나왔는지 알려주는 수치이고, 그의 밑은 위의 결과 중에서 얼만큼의 키워드가 저희 효율적인 키워드 리스트와 일치했는지 알려주는 수치이고, 그리고 마지막은 검색 결과에서 몇 퍼센트의 키워드가 효율적인 키워드였는지 알려주는 수치이죠.
그리고 결과 데이터 중에서 여러분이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수치는 바로 지금 보여지는 결과 키워드의 효율성인데요. 아마존 마케팅을 정말 열심히 공부해온 저로서 여러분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키워드는 그냥 얼만큼 많은 양의 키워드를 관리하느냐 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얼마나 알짜배기 키워드들을 가지고 있느냐가 정말로 중요해요. 왜냐하면 비효율적인 키워드 하나는 결국 기회 비용으로 사용되기 때문이죠. 너무 많은 키워드들을 관리하신다면 여러분 제품 상세 페이지에 효율적인 키워드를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게 되고 키워드 광고 비용 또한 늘어나게 돼요. 그렇기에 여러분께서는 키워드 리서치 하실 땐 키워드 총 개수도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중요하게 보셔야 하는 것이 바로 이 키워드의 효율성이죠. 결과를 좀 분석해보자면 힐리움 텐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은 키워드 검색 결과와 효율적인 키워드 일치수를 가지고 있긴 했지만 키워드 효율성 퍼센테이지로는 가장 낮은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키워드 리서치 면에서는 오 점 만점에 이 점을 주었고, 바이럴런치 같은 경우는 힐리움 텐에 비해서 확실히 적은 양의 키워드 검색 결과를 보여주었지만 효율성 퍼센테이지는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으므로 바이럴런치는 키워드 리서치 면에서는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주었고, 정글 스카우트 같은 경우는 키워드 효율성 퍼센테이지는 높은 편에 속하지만 키워드 일치수가 바이럴런치에 비해서 너무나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키워드 리서치 면에서는 오 점 만점에 삼 점을 주었죠. 그럼 키워드 리서치 다음으로 저희가 확인해 볼 것은 바로 기능성인데요. 기능성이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중요한 제품 리서치, 키워드 리서치 이것 외의 툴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뭐 예를 들자면 이메일 마케팅 툴, 제품 상세 페이지 작성에 도움을 주는 툴, 소싱 관련된 툴 등 얼마나 많은 양의 툴들로서 셀러들에게 도움을 주느냐가 이 파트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게 되는데요. 이 파트는 힐리움 텐에서는 홈페이지에 적혀져 있는 기능만으로도 열아홉 개 이상의 기능을 보유하고 있음으로써 오 점 만점에서 오 점의 점수를 주고, 정글 스카우트에서는 힐리움 텐에서만큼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키워드와 제품 리서치 이외에도 제조공장 알아보는 툴, 재고 관리에 도움을 주는 툴 등 은근 셀러에게 도움을 주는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을 주었고, 바이럴런치에서는 제품 리서치와 키워드 리서치 이거 외에는 그렇게 앞세울 만한 기능이 없기 때문에 기능 면에서는 오 점 만점에 일 점을 주었죠. 그럼 그 다음으로서는 편리성. 이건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시지 못하셨던 부분일 수도 있어요. 편리성은 얼마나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전혀 사용해보지 않은 유저가 이 소프트웨어를 아무런 도움 없이, 아무런 트레이닝 없이 이 툴들을 사용했을 때 초보 유저가 얼마나 빨리 이 툴의 모든 기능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봐야 하는데요. 이건 저희 직원분들에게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 중에서 어느 소프트웨어가 가장 사용하기 쉬웠는지 물어봤어요. 그리고 팀원분들이 말씀해 주시기를 힐리움 텐은 첫 페이지부터 너무 많은 기능들로서 부담감을 가지게 되고 너무 많은 정보들 때문에 세 가지 옵션 중에서는 가장 어려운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을, 그 다음 바이럴 런치에서는 저희 쪽에서 항상 사용해온 소프트웨어이기에 처음 사용하는 유저 입장으로서는 답변해드리기 힘들다고 말씀해주셨지만 그래도 힐리움 텐보다는 덜 부담이 되어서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놀랐던 것은 정글 스카우트가 생각보다 사용하기 편하다고 말씀해주셨어요. 사용 방법은 바이럴 런치랑 거의 똑같은 것도 있지만 정글 스카우트가 레이아웃이 더 잘 돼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해주셔서 편리성에서는 정글 스카우트가 가장 높은 점수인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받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 아무리 좋은 소프트웨어라 할지라도 저희가 얻는 것에 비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다면 그 소프트웨어는 결국 좋은 소프트웨어가 아닌 것이고, 그 반대로 아무리 저렴한 소프트웨어라 할지라도 저희에게 제공하는 데이터의 오차 범위가 너무 심하다면 저희 사업에서 안 좋은 결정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그 저렴한 소프트웨어 또한 좋은 소프트웨어가 아니죠. 그러니 제공되는 서비스 기능들을 보고 가격을 봤을 때 그 가격이 합리적인가에서 이 가격의 점수가 정해지게 되었는데요. 여기에서 힐리움 텐은 지금 스크린샷에서 보여지는 이 세 개의 옵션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플래티넘 옵션으로 봤을 때 한 달에 구십칠 불의 옵션으로서 정글 스카우트, 바이럴 런치의 가격에 비해 가장 비싼 옵션이고, 아무리 온라인에 떠돌아다니는 할인 쿠폰을 사용해서 오 개월 동안 십 퍼센트 할인 혹은 첫 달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적용시키더라도 가장 비싼 옵션이에요. 그렇기에 가격 면에서는 힐리움 텐에서 제공하는 열아홉 개 이상의 많은 기능들을 모두 다 사용하신다라는 가정이라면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주겠지만, 만약에 여러분께서 힐리움 텐에서 제공하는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하시지 않으신다면 이 점수는 오 점 만점에서 이 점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은 바이럴 런치. 바이럴 런치에서는 여러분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옵션인 프로 옵션으로 계산했을 때에는 겉 표면 가격만으로 보신다면 힐리움 텐의 플래티넘 옵션의 가격과 그렇게 차이나지 않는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할인 쿠폰을 적용시키게 된다면 표면 가격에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확실히 힐리움 텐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서 가격 면에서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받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글 스카우트. 정글 스카우트는 여러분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옵션인 스위트 옵션으로 봤을 때는 삼백구십구 불이라는 가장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글 스카우트는 가격 면에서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받게 되었죠. 자, 이제 여러분에게 힐리움 텐, 바이럴 런치, 그리고 정글 스카우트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를 비교 분석해봤는데요.
힐리움 텐은 제품 리서치 정확도 점수는 오 점 만점에서 삼 점 오 점을 받았고, 키워드 리서치 정확도 점수는 오 점 만점에서 이 점을 받았고, 기능성에서는 오 점 만점에서 오 점을 받았고, 편리성에서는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을 받았고, 가격 면에서는 소프트웨어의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하실 경우 오 점 만점에서 사 점을, 오직 일부의 기능만 사용하실 경우 오 점 만점에서 이 점을 받았으므로 총 점수를 다 계산해 본다면 소량의 기능만 사용하신다면 이십오 점 만점에 십오 점 오 점을, 힐리움 텐에 존재하는 많은 툴들을 모두 다 사용하신다면 이십오 점 만점에 십칠 점 오 점을 받았고, 바이럴 런치는 힐리움 텐과 똑같은 제품 리서치 정확도의 점수를 오 점 만점에서 삼 점 오 점을, 키워드 리서치 정확도 점수를 오 점 만점에 오 점을, 기능성에서 오 점 만점에 일 점을, 편리성에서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가격면에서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받아서 총 점수는 이십오 점 만점에 십팔 점을 받았고, 마지막으로 정글 스카우트는 제품 리서치 정확도의 점수는 오 점 만점에서 사 점을, 키워드 리서치 정확도에서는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을, 기능성에서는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을, 편리성에서는 오 점 만점에서 오 점을, 가격 만점에서 또한 오 점 만점에서 오 점을 받았으므로 총 점수는 가장 높은 점수인 이십오 점 만점에 이십 점을 받았는데요. 그러므로 가장 높은 점수는 정글 스카우트, 그 다음에 바이럴 런치, 그 다음은 힐리움 텐으로서 계산이 되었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총 점수만으로 소프트웨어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파트별로 점수를 보셔서 여러분에게 제일 잘 맞는 소프트웨어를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에게는 바이럴 런치를 추천드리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은 아직 초보 셀러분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게 여러분에게는 제품 리서치와 키워드 리서치에서 가장 큰 도움이 필요하실 텐데요. 제품 리서치와 키워드 리서치 면에서는 바이럴 런치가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초보 아마존 셀러이시라면 바이럴 런치를 가장 추천드리는 바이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세 가지의 소프트웨어들 정말 모두 다 좋은 소프트웨어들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에 지출하는 비용에 비해 저희가 받는 데이터와 도움의 값어치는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이 세 가지 옵션 중에서 어떤 옵션을 선택하든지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죠. 그러니까 나는 아마존에서 여러 부분에서 소프트웨어의 도움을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힐리움 텐을, 나는 키워드 리서치의 데이터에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바이럴 런치를, 나는 가장 사용하기 편하며 가격 대비 최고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정글 스카우트를 선택하시면 되는 것이죠. 자, 어떠세요? 이제 드디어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 중에서 어느 소프트웨어를 써야 할지 감이 좀 잡히셨나요? 하지만 만약에 바이럴 런치 혹은 힐리움 텐 구입하실 생각 중이시라면 꼭 할인 쿠폰을 사용하셔야지 이 전 파트에서 말씀드린 할인 가격들이 적용이 돼요. 이 영상 밑에 할인 쿠폰이 이미 적용된 제휴 링크 적어드릴 테니까 만약에 이 세 가지 소프트웨어들 중에서 어떤 소프트웨어를 사용할지 선택하셨다면 꼭 그 링크 사용해서 이 소프트웨어 가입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